매일, 매주, 매달, 혹은 또 분기별로 마케팅 성과를 보고를 하시는 분들, 각종 매체들이나 그리고 tracker들에 대한 데이터들을 일일이 취합하고 보고서를 작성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드리엘의 솔루션팀 팀장 김채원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팀장님이나 혹은 이제 부장님, 대표님까지도 어떤 성과를 보고할 때 엑셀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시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특히 광고나 마케팅 사이드로 가게 되면 팀장님, 대표님이 직접 모든 광고 매체를 들어가서 일일이 데이터를 확인하거나 또 이걸 통합해서 봐야 되는데 아무래도 어렵다 보니 이제 좀 깔끔하게 정리된 형태로 데이터를 보길 원하시죠. 그리고 이런 보고용 툴로서 이제 엑셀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유는 아마도 데이터를 이렇게 취합하고 가공하는데 가장 특화된 툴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일 것 같아요. 우선 페이스북이나 이제 구글 같은 광고 매체가 있고 그 광고 관리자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원하는 기간을 설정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로우 데이터를 다 추출을 하게 되죠. 그 추출된 각종 매체들에 대한 데이터를 이제 엑셀 한 곳에 이제 모아요. 여기서 데이터들을 이제 pivoting을 한다든지 이런 작업들을 거치게 되고, 그리고 아마도 다들 어떤 정해진 포맷이 있을 거예요. 테이블이라든지 그 포맷에 맞게 데이터를 2차 가공까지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가공 작업이 거치게 되면 하나의 reporting이 완성이 되는 거죠. 어쨌든 데이터를 그럼 취합부터 이걸 가공하고 리포트 양식을 만들고 reporting을 하고 또 피드백을 받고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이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엄청난 단계를 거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포트 하나를 작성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리소스가 투여가 되는 거죠. 앱 광고주라면 더 이해를 하실 텐데 최근에 이제 iOS 14 업데이트가 있다 보니까 운영하는 매체들이 계속해서 확장되는 그런 추세고, 그럼 역시 데이터는 계속해서 방대해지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모으고 작성을 하는데 이제 공수가 많이 들게 되는 거죠. 사실은 이게 은근히 되게 단순 노동에 가깝기 때문에 이거를 하면서 내가 해야 되는 어떤 업무들을 놓칠 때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이게 굉장히 힘들다고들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들 알고 계시죠? 이게 어쨌든 필요한 작업이라는 걸. 광고 매체라고 한다면 광고 매체도 다 다르고 어쨌든 성과 지표들도 다 다르고 내가 reporting을 해야 되는 대상이 또 다 다르니까, 예를 들어서 꼭 이게 상위자한테만 보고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만약에 디자인팀이랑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된다 라고 하면 이제 또 디자인팀 입맛에 맞게 또 reporting을 해야 되고, 만약에 에이전시에서 근무를 하고 계신다면 광고주한테 이제 reporting하는 작업들은 굉장히 어려워지죠. 매체들도 많고 이제 브랜드에서 보는 지표들도 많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다 취합하는데 오래 걸리고, 사실은 이런 작업들을 계속 하다 보면 오전 반나절 그냥 계속해서 이 업무만 하게 되는 거예요.
시대가 많이 변했고, 그러니까 제가 미팅을 하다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희 이미 어느 정도 자동화를 해놨습니다. 자동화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그러면 어떤 식으로 자동화를 하고 계세요? 혹은 어떤 툴을 사용하시나요? 라고 여쭤보면 크게 두 가지 답변을 주세요. 첫 번째는 엑셀을 사용을 하시는데 엄청나게 많은 수식을 걸어놓고 뭔가 데이터를 얹히면 이게 테이블화가 되는 그 작업들에 대한 공수를 줄일 수 있는 그거를 해놓은 거를 이제 자동화라고 말씀을 주시거나, 최근에는 이제 스프레드시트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스프레드시트가 아무래도 이제 링크로 공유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이제 자동화를 할 수 있고, 스프레드시트 같은 경우는 몇 가지의 소스는 어느 정도 연동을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동화라고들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아요. 이걸로 자동화를 어느 정도 해놨다고 하더라도 문제는 존재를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그 두 가지 툴은 어쨌든 사람의 작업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리소스가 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사실 자동화라고 보기엔 조금 어렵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사람이 손을 탄다는 건 언제든지 휴먼 에러가 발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데이터에 오류가 좀 있을 수가 있죠. 세 번째는 만약에 마케팅 니즈가 조금 변경이 되거나 혹은 어떤 요청사항이 변경이 되면 reporting 포맷이 자연스럽게 변경이 되게 되고 그 어마어마한 작업들 다시 수정 작업을 거치게 돼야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데이터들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질 않아요. 모든 과정들을 다 했는데 데이터도 실시간이 아니다? 이거는 어쨌든 전체적인 과정 자체의 비효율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을 할 수가 있느냐? 그리고 어떻게 하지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느냐? 라고 한다면 사람의 생각이 필요하지 않은 모든 과정들을 자동화하는 거가 가장 효율적이겠죠? 그리고 이게 바로 저희 아드리엘 애드옵스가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사실 시중에 대시보드라는 어떤 저희랑 비슷한 툴들이 좀 있어요. 저도 몇 가지는 사용을 해봤고, 무엇보다도 저희 이제 AdOps를 사용해 주시는 저희 클라이언트 분들이 이제 그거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많이 주세요. 그래서 들어보면 연동을 위해서 자체 API 기술력, 연동 기술력이 있어야 된다거나 데이터를 보기 위해서, 혹은 데이터 연동을 쉽게 했는데 이게 데이터를 연동했더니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쏴주지가 않는 거죠. 또 혹은 저희는 광고 계정, 광고 매체랑 그리고 MMP 같은 그런 tracker들을 같이 연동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는 스프레드시트도 연동이 가능한데, 이제 보통 이런 툴들은 매체만 연동이 가능하다거나 아니면 MMP 같은 tracker들만 연동이 가능하다거나 이런 제한점이 또 있죠. 만약 이런 게 좀 다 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비싸거나 하기 때문에 사용성에 있어서 좀 불편함이 이제 계속 따르고 이제 한계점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저희 아드리엘 애드옵스 같은 경우에는 우선 처음 시작하실 때 한 1분에서 3분 정도 시간을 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시간이면 계정 연동이 마무리가 되는 시간인데, 각종 우리가 사용하는 운영하는 매체들, 그리고 MMP가 있다면 MMP, 그리고 구글 애널리틱스를 사용한다면 그런 analytics를 연동을 해주시면 연동을 하는 동시에 저희 대시보드에서 데이터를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또 이거를 정말 로우하게 뿌려지느냐? 그게 아닙니다.
저희는 일단은 어느 정도 정제된 형태로 테이블로 제공을 하고, 그리고 혹은 이제 시각화된 그런 그래프로도 데이터를 제공을 드리고 있고요. 이제 만약에 나는 조금 더 변형을 원한다 라고 하면 사용자 기준에서 커스터마이징도 물론 쉽게 가능합니다. 이제 뭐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불편함이 없으시고요. 기존에 막 데이터 취합하고 막 하셨던 그런 모든 작업들, 취합, 가공, 뭐 보고서 작성, reporting까지 그냥 매일매일 아드리엘이 대신해주게 되는 거예요. 이런 궁금증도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케터랑 분석가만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어쨌든 마케팅 뭐 데이터를 연동을 한다고 하니 그렇지 않습니다. 아마 페이스북이나 뭐 구글 같은 그런 광고 매체들이나 구글 애널리틱스 이런 tracker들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이게 좀 어려워요. 마케팅을 하는 마케팅 전문가도 사실 조금 사용하기 어려운 경우들도 있어요. 사실 저 같은 경우도 보면은 너무 많은 데이터들이 제공을 하고 있고, 그럼 여기서 내가 어떤 데이터를 어떻게 보는 게 가장 합리적일까라는 거를 저도 마케팅 쪽에서 계속 근무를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사용이 좀 어렵다라는 걸 느끼는데, 만약에 내가 보고를 하는 그런 대표님이 이거를 사용을 할 수가 있냐? 사용을 하실 수가 없죠. 아드리엘 AdOps 같은 경우에는 극단적으로는 인턴 분들부터 대표님까지도 모두가 쉽게 데이터에 접근하고 내가 봐야 되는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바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사용자 기준으로. 철저하게 뭔가 직업군이나 직무 기준이 아니라 사용자 기준으로 설계가 됐기 때문에 사용성이 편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필요한 인사이트 도출도 쉽고 무엇보다도 의사결정을 굉장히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클라이언트 중 한 기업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무엇보다도 커뮤니케이션 코스트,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 하는 그 시간을 절반 이하로 그냥 축소했다라고 말씀을 주시는데, 그래서 그동안은 어떻게 진행했나 여쭤봤더니 디자이너분들이랑 소통을 하다 보니까 엑셀도 아니고 PPT로 reporting을 매번 작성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PPT로 작성을 한다고? 라고 해서 여쭤보니까 디자이너분들은 크리에이티브를 보고 그거에 대한 주요 지표들을 보고 아, 어떤 크리에이티브가 잘 워킹을 하는구나 정도를 아시면 되는데, 사실 요걸 전달하는 작업이 제일 오래 걸리죠. 왜냐하면 크리에이티브 하나하나 캡처해야 되고 어떤 매체인지 캡처해야 되고 그리고 이거에 대한 주요 지표들 일일이 써서 이제 드려야 되니까 매주 이 작업을 하는데 이게 가장 힘들었다고 하세요. 근데 지금 현재는 이제 애드옵스를 사용을 하시면서 마케팅 팀뿐만이 아니라 컨텐츠 팀, 디자인 팀까지 다 초대가 되어 있으세요. 그러니까 별도의 이제 미팅이나 reporting 작업 없이도 그냥 대시보드 들어오셔서 직접 크리에이티브 확인하고 지표 확인하고 요 지표로 아, 그럼 나는 이런 소재들을 개발하면 되겠다 라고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계시대요. 그래서 그냥 reporting 작업 자체가 그냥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굉장히 만족스럽다라는 피드백을 주신 적도 있습니다. 이것저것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다시 돌아가자면, 그러니까 매일매일 보고서를 작성하고 reporting을 하시느라 힘들고 고생하셨는데 이제 애드옵스를 사용을 하면 그냥 들어가서 보기만 하면 돼요.
뭐 리포트를 작성하고 pivoting을 하고 데이터를 취합하는 이런 것들을 줄여주는 걸 떠나서 내가 지금 업무를 하고 있는 이 환경 자체를 개선하는 게 저희 아드리엘 애드옵스가 제공하는 가장 큰 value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이 엑셀 보고서 지옥에서 탈출을 하려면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모으고 자동화시켜야 한다. 두 번째, 그것은 바로 애드옵스다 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저도 이제 보고서 지옥에서 살았던 사람으로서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많은 분들이 진심으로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는 마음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저희 아드리엘의 자동화가 실제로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우리 브랜드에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